그다음에 어, 행어 그, 네. 네, 이제 티엔지를 바르기 전에 글루를 바르고 있습니다. 어, 글루를 발라야, 발라야 더 결속력이 좋아서요. 전 제품을 꼭 쓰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일정이 마쳤습니다. 어, 래프터를 거의 다 했고요. 어, 이쪽, 이쪽 부분만 래프터 몇 개만 더 하면 다 되겠습니다. 어, 내일은 비가 있어서요. 내일은 하루 쉬고, 음, 모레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그, 간혹, 어, 집 전체를 비오기 전날 카바를 씌우시는 분들이 계신데, 이거는 어느 한 어떤 매뉴얼에도 나와 있지 않은 방법입니다. 그 합판도 비를 흠뻑 세 번 이상만 맞지 않, 않으면 되고요. 그 흠뻑 맞았을 때는 그 함수율을 체크해서 그 insulation 넣기 전에, 넣기 전에 함수율이 십팔 퍼센트 이, 이하면 됩니다. 그래서 카바를 씌워서 그 시공하는 것은 그 잘못된 겁니다. 그냥 건축주들한테 어필하기 위함이고, 그것은 곧 다른 데에서, 어, 건축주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, 어, 시공비를 남게 하기 위해서 빼겠다는 그 소지가 있, 있는 거니까요. 이거 집 전체를 카바를 씌우는 그런 시공자들은 좀, 예, 좀 각성해야 되지 않나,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김 팀장이 아주 웜 루프를 잘하고 있습니다. 어, 저 투바이투 이제 그 사이로 이제 바람이 처마 밑으로 해서, 어, 이 릿지까지 올라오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게 그 독일에서 개발된 웜 루프인데요. 아주 그 래프터 벤트보다 효율도 좋고, 어, 꼭 시공하면 목조주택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지금 웜 루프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제품은 타이벡, 듀퐁사의 타이벡, 지붕용 타이벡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처마 끝인데 이 밑으로 해서 바람이 들어와서 어, 저 투바이투 그 사이로 해서 어, 저렇게 해서 ridge까지 올라가서 바람이 나오는 구조로 하고 있습니다. 네.